낙후된 도시를 새단장하는 방법으로 예전에는 무조건 도시 재개발, 재건축을 했지만 지금은 기존의 것을 활용하는 도시 재생이 대세입니다. 도시 재생 사업 가운데 가장 성공적인 곳이 부산에 있죠. 동구 산복도로가 바로 그것인데 인물포커스 오늘은 박삼석 부산 동구청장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구청장입니다.
도시 재생의 성공적인 사례, 세계적으로 벌써 이름이 알려지고 있는데 동구 산복도로 우리나라도 넘어서고 인정 여러 군데에서 받고 있다는 이야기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 동구는 어떻게 보면 동구의 자체보다는 부산의 심장이고 대한민국의 관문입니다.
예.
과거 역사를 그대로 보존하고 있고 현재로 지금 살고 있는데, 여기에 정부나 부산시가 추진했던 정책 중에 산복도로 르네상스 사업이 4차년도에 이루면서 이 사업들이 초량 이바구길을 연결해서 많은 역사를 중심으로 한 인물, 현재 우리가 옛 우리가 일제강점기나 또는 6.25 전후로 삶의 현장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현장이 우리 산복도로 르네상스 사업입니다.
네. 한 번 방문으로 근데 이거 관광객 많이 오고 있는데 한 번 방문으로 끝나지 않고 또 와서 또 머무르고 다시 찾고 이런 프로그램도 있어야 될 텐데 어떻습니까?
정말 좋은 지적입니다.
예.
제가 구청장 취임한 지가 지금 1년 3개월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네.
우리가 거점 지역을 산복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차이나타운, 초량시장, 외국인 거리, 그리고 앞으로 이어지게 될 초량천 이런 부분을 해가지고 산복도로가 관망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이런데 돈을 흘리고 쓰고 먹고 자고 갈 그런 프로그램이 없습니다.
그동안 그랬었죠. 예.
그래서 우리 동구청에서는 한 6개월 전부터 용역을 줘서 지금 이 르네상스 사업들을 지나온 과정과 앞으로 어떻게 추진해 나가서 쓰고 먹고 머물다 가는 걸 지금 용역을 지금 중간 보고를 받고 있고요. 또 하나는 도시재생 선도 사업으로서 민박촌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초량 이바구 시장도 문을 열었다지요?
그렇죠. 광안대교가 하라하다 가면은 광안대교는 은은한 멋을 지니고 있습니다. <laughs> 거기에 우리가 도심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야경.
예.
정말 이 야경도 우리 동구청이나 부산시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도 도시재생 선도 사업으로 저희는 부산역과 조금 전에 말씀드린 차이나타운, 외국인, 텍사스촌, 초량 전통시장이 있습니다. 이번에 문화관광형 전통시장으로 지정받아서 정말 선도 사업으로 예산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은 청년 일자리, 그리고 다양한 먹거리를 해가지고 25개의 부스를 만들어서 한 보름 전에 개장했는데 사람이 물밀듯이 옵니다.
네. 어떻습니까? 미 55 보급창 문제, 뭐 이 부분 해결이 돼야지 또 이게 동구를 그림을 그리는데 완성할 수 있는 마지막 활용점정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 문제 지금 어떻게?
네, 그렇습니다. 이 하리아 부대가 이전한 지 20년 걸렸습니다.
예.
하리아 부대는 어떻게 보면은 도심 중심에 있습니다. 관심을 많이 가질 수 있고, 55 보급창은 그때 협약에 빠져 있었더랬습니다. 이 55 보급창 6만 5천 평은 이제 시민에게 돌려줘야 되고, 이 보급창은 반드시 부산시가 또 정치권에서 반환 운동을 지금도 늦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구청에서는 이 조직과 활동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벌써 11월 달에 접어들었습니다.
예.
올해 두 달도 남지 않았고, 그 또 재임하신지 또 부임하신지 지금 1년이 훌쩍 넘었는데 앞으로 계획 뭐 어떤 고민하고 계십니까?
저는 이 도시를 미래에 물려줘야 될 그런 정말 아름다운 행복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준비가 필요하다.
예.
그래서 구봉산 수정산은 지난 한 7개월 걸려서 125억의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체계적으로 개발을 하게 하고, 그리고 말씀드린 산북동 르네상스 사업도 용역을 줘서 체계적으로 하고, 광고, 그리고 빈집이 또 많습니다. 빈집이 1200채 이상, 1000채 이상 되는데, 이것도 지금 부산시나 정부 쪽에 요구를 해서 이 빈집을 1000채 이상 놔놓고는 아무리 도시 발전을 해도 모양새가 나오지 않습니다.
아유.
이런 절차부터 계획을 세워서 내가 구청장을 안 하더라도 다음 구청장이 이 계획에 따라서 실시할 수 있도록 전문가, 학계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대부분 뭐 미국이나 유럽 나라들을 보면 언덕 위에 있는 집들이 다 부잣집입니다.
그렇죠.
우리 동구도 부산 최고의 부자 동네가 되기를 저도 같이 기대해 봅니다.
예.
바쁘실 텐데 오늘 초대 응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